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테슬라의 순이익이 전년 대비 무려 칠십일 퍼센트 급감하며 시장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숫자만이 아니라 그 배경이 더욱 주목을 받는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실적 하락의 원인으로 자동차 산업 내 경쟁 심화와 함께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발언과 도지코인 관련 활동 축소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최근 몇 달간 공공연히 정부 비효율, 관료주의 비판, 그리고 연방기관의 정치화에 대해 비판해왔고, 이는 테슬라 브랜드 이미지에 부담을 안겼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도지코인과 관련된 과도한 대중 관심 유도 전략에서 선을 그으며 보다 신중한 메시지 관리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비와이디의 급성장, 포드 지엠 등 기존 강자의 전기차 시장 반역, 원자재 가격 불안정 등 외부 요인도 테슬라의 수익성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번 실적은 한 가지 메시지를 던집니다. 씨이오의 대외 활동과 기업 수익은 분리될 수 없는 시대, 리더 리스크가 새로운 투자 변수로 떠오른 것입니다.